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심재성 형제입니다. 제가 교회 처음 온 거는 한 이천이십삼 년 한 팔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거의 이 년이 지나서 이제 회원 간증을 하게 됐고, 저는 이 시스템이 좀 약간 어색한 게, 저는 이제 장로교에서 자랐고 유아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중학교 때 입교라는 걸 해서 그렇게 교회 회원이 되었었는데, 어, 이제 여기는 그거는 이제 장로교식인 거고, 이제 침례교식은 이제 이렇게 회원 구원 간증과 회원 간증을 하고 이제 회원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를 이제 예, 처음 이제 경험을 해봐서 되게 참 새롭고요. 네, 저, 저의 회원 간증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모태신앙으로 신앙, 신앙생활을 시작했고요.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하, 그래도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알 수 있는 또 환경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또 감사를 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어, 솔직히 말하면 구원받은 시점에 대해서는 좀 언제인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나서 지금까지 거의 매주 빠지지 않고 예배에 참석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을 이제 믿었던 것 같은데, 어, 언제 내가 믿었지라고 이제 잘 그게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당시 구원을 받았을 것이라 생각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그분께 기도했으며 또 기도에 응답받았던 간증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세상의 교육 과정에서 진화론을 가르치고 이 생명체가 이제 이렇게 누군가의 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 환경적 조건에 의해서 어 그런 뭐 단세포 생물이 우연히 만들어지고 거기서 이제 진화가 막 되어서 사람이 되었다라고 이제 가, 그런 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이제 그렇게 배우고 나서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세상의 교육과 또 그런 것들 때문에 어, 하나님이 정말 계신 것이 맞나? 혹시 내가 그냥 이제 하나님을 가르치는 그냥 교회 생활을 어렸을 때부터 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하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했었습니다. 어, 저의 청소년 시절에 대해서 또 제가 정말 후회하는 부분은 어, 지나친 게임 중독에 빠졌던 것입니다. 저는 뭐 하나에 꽂히면 좀 가끔씩 지나칠 정도로 몰입할 때가 있는데, 특히 게임의 재미가 주는 쾌락이 너무도 컸기 때문에 어, 거의 초등학교 후반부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심지어 대학교 때까지도 이렇게 게임에 빠져 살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버지가 아, 암으로 인해 돌아가셨는데 그때 철 좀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전히 게임 중독에서 쉽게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엉망으로 어, 살아온 것에 대한 열매로 고삼 수능에 실패하게, 실패해서 재수를 하게 되었고, 재수 후에도 또 재수를 해서 이제 본 수능도 성공적이지 못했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어, 뒤에서 일곱 번째로 한동대학교에 가까스로 붙게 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 일단 어, 한동대에서의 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제 인생의 전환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제 구-, 학교를 이제 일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갔다가 제대를 했고, 이제 복학할 때까지 약 육 개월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 중에 하-, 이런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제가 여전히 게임을 굉장히 즐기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지하, 어디로 가는 지하철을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었는데, 제 마음속에 스스로에 대해서 굉장히 한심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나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 계속 기독교에 속해 왔는데, 만약 누군가 지금 나에게 기독교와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물어본다면 나는 전혀 대답해 줄 수 없는 그런 한심한 상태다, 이렇게 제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그 생각에 의해서 일종의 제 자신에 대한 자괴감과 죄책감이 저를 사로잡았고, 이런 한심한 제 상태에 대해서 마음이 무너지듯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 어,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성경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잘 모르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도 확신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제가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도를 했을 당시에는 솔직히 허공에 대고 얘기하는 것처럼 좀 무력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냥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거라 이런 기대와 믿음도 없었고 그냥, 그냥 이 한심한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 그냥 간절함만 좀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돌아보니까 이 기도가 마치 하나님께 솔로몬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무엇을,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고 했을 때, 어, 명철을 달라고 요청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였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후에 제 상상을 뛰어넘는 방법들로 응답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 그러므로 당신의 종에게 당신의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명철한 마음을 주시어 제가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분별할 수 있게 하소서. 그런즉 누가 당신의 아주 거대한 이 백성을 능히 재판할 수 있겠나이까. 십 절에 그런즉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였으므로 그 언사가 주를 기쁘게 해드렸더라.
그 다음에 어 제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성경 말씀이 진리임을 깨닫게 된 계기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어 학교에서 교육과정, 학교 교육과정을 통해 배웠던, 내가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었던 그 진화론이 거짓이고 또 창조가 맞다는 사실에 대해서 분명하게 확신을 하게 된 것은 어, 창조 과학에 대한 강의를 접한 뒤였습니다. 어, 대학교의 교양 과목에서도 관련된 과목이 있었지만 그때는 어, 조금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진 않았었는데 제대 후에 어, 어, 또 김명현 교수님의 유튜브 강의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그 창조 과학의 내용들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발리, 바이블빌리버 관점에서는 그 내용들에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진화론이 왜 틀렸는지 체계적으로 반박하고 하나님의 창조가 옳은 것에 대해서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합리적으로 설명해 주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고 그 영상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이스라엘이 어, 망했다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다시 세워졌던 사실을 알고 성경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고 않을 때 망하게 하신다고 했으며 그러나 후에 다시 이스라엘 민족을 모으시겠다고 예언하셨는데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가 됨을 알게 되면서 아, 성경 말씀이 참 진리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 어, 돌아, 그, 어, 제가 그 이후에 이제 돌아봤을 때 제 어린 시절의 한 사건을 통해서도 성경 말씀이 진리구나라고 했, 깨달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쯤 저희 집이 이제 한강 고수부지와 가까워서 친구들과 자주 놀러 가곤 했는데 그 한강물이랑 굉장히 가까운 장소로 갔었고 그 근처에 작은 돌멩이들이 있어서 한강물을 향해 돌을 던지며 놀았습니다. 그런데 의도치 않게 제가 던진 돌이 제 앞에 있던 어떤 모르는 아이의 이마에 맞았고 피를 흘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마땅히 사과나 보상을 통해 제가 일으킨 문제를 해결했어야 했는데 어린 마음에 제가 한 잘못에 대한 죄책감에 너무 압도되어 친구와 함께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기억하셨고 그대로 저에게 갚아주셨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교회 수련회를 계곡 근처로 가게 되었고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이제 물가로 가서 돌을 던지며 놀았는데 공교롭게도 저의 뒤에서 누가 던진 돌에 제 이마가 맞았고 저는 피를 흘리게 되었습니다. 당시 전도사님이 깜짝 놀라서 저를 급히 인근의 병원에 데려가 이마를 꿰맸던 기억이 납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 누구든지 사람의 피를 흘리는 자는 사람에 의하여 그의 피가 흘려지리라. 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분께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이라. 신명기 십구 장 이십일 절 <clears throat> 그런즉 너의 눈은 동정하지 말지니라. 오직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갚을지니라. 제가 나중에 성경을 보게 되었을 때 이 말씀들이 제 인생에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깨닫고 굉장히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아까 이제 한동대를 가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지하철에서 제대, 복학 전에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서 근데 복학을 이제 하고자 했을 때 좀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기숙사를 신청하는 과정에서 좀 이슈가 있었는데 기숙사 신청을 놓쳤다가 뒤늦게 추가 신청으로 특정 기숙사에 배정이 됐는데 그때 저와 같은 방에 쓰는, 쓰는 형과 또 그 주변 방에 저희 방으로 자주 놀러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 그 한동대에 이제 새벽 예배가 있고 그 새벽 예배를 섬기는 어, 학생들이었습니다. 그 친구들로부터 새벽 예배를 같이 섬기자는 제안을 받았고 영적 성장을 갈망하던 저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 새벽 예배를 같이 섬기게 되었습니다. 섬기는 입장이다 보니 최대한 많이 참석을 하고 기도를 하게 되었으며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하는 훈련을 시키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이 새벽 예배 섬김 공동체에서 희재자매를 또 알게 되었습니다. 새벽 예배 섬김이들 중 대다수가 북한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모임을 따로 갖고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북한이 어떤 상황인지 잘 몰랐는데 이 모임에 참여하면서 북한의 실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성경을 가지고 있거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 상상하기 힘든 고된 노동을 시키거나 혹은 사형을 시킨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가슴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정도 차 타고 올라가면 갈 수 있는 그곳이 그렇게 처참한 곳인 줄 몰랐습니다. 그 당시에 북한 동포들에게 정말 신앙의 자유가 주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시간들이 가졌습니다. 또 기도뿐만 아니고 말씀을 더 알고자 하는 갈급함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배울 수 있는 공동체도 찾았는데 제가 속한 그 과의 전공 교수님이, 한 전공 교수님이 운영하는 말씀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그 공동체에 속해서 요한복음과 창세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웠었고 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누가복음 십오 장을 통한 하나님의 심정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물-, 어, 참고로 그 공동체 이름이 하나님의 심정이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 공동체에서의 그 말씀의 가르침이 이제 바이블 빌리버의 가르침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말씀을 전혀 몰랐던 저에게는 말씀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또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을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 제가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제가 복학한 해 여름방학 때에 하-, 학교 안에서 한 달 정도 어떤 신앙 공동체에서 열린 수련회에 참여했는데 거기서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기-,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지속적으로 가졌고 그런 중에 제가 게임을 확실하게 끊어야겠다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그 마음이 너무 강렬하게 들어서 관련된 내용을 글로 써서 당시 함께했던 분들 앞에서 제가 이제 게임을 끊겠다고 선포하듯이 발표를 했고 그 이후에 점차 게임을 줄여나가며 어느 순간 게임을 전혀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 게, 게임을 끊겠다고 결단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달라고 기-, 구했던 제 기도에 대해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어, 이 세상에, 어, 수많은 미디어들이 있는데 그 미디어에 사탄이 숨겨놓은 메시지들이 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예를 들면은 가요를 거꾸로 돌렸을 때 나오는 그런 메시지들이 있다든지, 어, 예수님을 욕하고 사탄을 찬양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있었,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또 영화나 애니메이션 등 사람들이 좋아하는 수많은 컨텐, 컨텐츠들 속에 적그리스도적인 메시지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숨겨진 악한 세력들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아직, 어, 대학, 어, 어린 대학생이었던 저에게는 이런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너무나 충격과 공포였고 또 두려움에 떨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왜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다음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이 세상의 신이 그들 안에서 믿지 않는 자들의 생각들을 가렸으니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이 그들에게 비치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지나간 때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 이 세상의 경로를 따르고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지금 활동하는 영, 곧 공중 권세의 통치자를 따라 살아갔느니라. 어, 겨, 시제자매와 결혼한 직후에 특별히 다닐 교회를 정하지 못해 어, 주일마다 이 교회 저 교회를 떠돌아 다녔습니다. 제가 어려, 어, 어렸을 때 쭉 다녔던 교회를 가기도 하고, 아니면 근처에 뭐 올라, 온누리교회나 뭐 백주년 기념교회 뭐 이런 데를 좀 큰 교회를 막 이렇게 떠돌아 다니긴 했, 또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지역 근처에 한 은사주의 교회에 한 삼 년 정도 다니다가 어, 교회가 이사를 하면서 자모실이 없어지는 바람에 어, 아이를 데리고 교회를 가기가 어려워져서 공항동에 있는 한 예장 합동 소속의 한 대형 교회를 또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이와 같은 그런 종교 통합 운동을 하는 기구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이 기구들에 가입되지 않은 교회들을 나름대로 찾아다녀서 이제 거기에 가입되지 않은 함 중에 교단 중에 합동 교단을 선택해서 이제 다닌 것인데요. 그러나 나중에 또 알게 된 것이 합동 교단이 더블유씨씨와 더블유이에이에 가입은 안 되어 있지만 여러 경로로 더블유이에이와 커넥션이 이루어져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총신대가 더블유이에이에 가입한 학교와 자매 결연을 맺었다든가, 또 합동 소속 목사님들이 더블유이에이에 가입된 선교단체와 함께 한다든가 등등 여러 경로의 커넥션이 있었고, 또 더블유이에이와 관계를 완전히 끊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목사님들과 지금이 괜찮다고 주장하는 목사님들의 의견을 조율하기 위해 합동교단 차원에서 여러 차례 공청회를 열었는데 더블유이에이와의 관계를 확실하게 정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뉴스 기사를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계시록 십팔 장 사 절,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 나의 백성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리하여 너희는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들이 되지 말고 너희는 그녀의 재앙들을 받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알게 해주셨고, 카톨릭의 영향을 받는 더블유이에이와 관계를 완전히 끊지 못하는 교단의 모습에 이 교단에 속한 교회를 떠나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떠난 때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경이었고 코로나가 한창이던 때였습니다. 당시에 온라인 예배를 자주 드렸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것이 어렵진 않았습니다. 또한 저, 그 당시 저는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자 했기 때문에 환란기가 반드시 있을 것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었으나 환란 전 휴거에 대한 교리적 지식이 없었던 저는 이 코로나 시기가 바로 환란기라고 잘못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환란기에는 지금 교회 간판을 달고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배교에 참여한 교회일 것이라고 좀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교회를 떠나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고 당분간 가정예배를 드리기로 결단하였습니다. 또한 환란기이기 때문에 저는 곧 짐승의 표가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어쩌면 백신이 그 후보 중 하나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여서 회사에서 잘리는 한이 있더라도 백신을 맞지 않으려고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세대적 진리를 몰랐던 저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며 구원받기 위해 행위도 필요하다고 믿고 있었고 구원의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더더욱 백신을 맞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와, 그 와중에 유튜브와 여러 통로를 통해 어, 킹제임스 성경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보존해 주신 성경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이 있다는 것은 이천십팔 년쯤이었는데 그때는 어, 개역 성경보다 좀 더 정확한 성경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과거에 영향을 받았던 김명연 교수님이나 또 제가 시청했던 과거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 킹제임스 성경에도 틀린 곳이 있다고 잘못 얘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서 다른 여러 강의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예수님도 나의 말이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등 성경 말씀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존하실 것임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없음이 없는 이 킹제임스 성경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신 성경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알게 되고 킹제임스 성경으로 목회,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세대적 진리에 대해서도 알게 되어 마태복음과 야, 야고보서 말씀이 교회 시대에 교리적으로 적용할 수 없는 그 말씀임을 깨닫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그 구원이 영원히 보장되며 구원의 확신을 가져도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킹제임스 성경의 진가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개역 성경보다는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서 신앙생활을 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킹제임스 성경의 메이저한 한글 번역본이 한글 킹제임스 성경과 흠정역 두 가지가 있었는데 어떤 것을 보는 것이 좋을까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 두 진영이 서로 막 어, 비판을 하고 그렇게 막 싸우고 있어서 양쪽에 대해서 뭐가 잘, 잘 됐고 잘못됐고 이런 장단점 등을 좀 알고 싶었고 그걸 통해 이제 선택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데 제가 자주 방문한 어떤 킹제임스 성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독교 네이버 카페가 있었는데 어, 그 어떤 분이 표준역이라는 킹제임스 성경 새로운 어, 한글 번역본이 나왔다고 글을 썼고, 또 어, 그분께서 이제 윤 목사님, 윤경원 목사님께서 강의하신 그 한글 한킹과 흠정역과 표준역을 이렇게 비교하는 내용의 유튜브 영상을 공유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그 영상들을 몇 개 보고는 바로 표준역을 주문했습니다. 카페 내에 어, 표준역을 반박하거나 비난하는 주장들이 있어서 저는 어, 그 주장들을 좀, 그 주장들과 또 목사님의 주장을 이제 좀 비교 검증을 해보고 좀 더 확실하게 해야겠다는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특히 이제 표준역이 저본으로 삼았던 그 천, 천칠백육십구 년이었나? 네, 그 캠브리지 버전을 이제 로 번역, 이제 저본을 삼았는데, 이제 그, 그 버전에 대해서 이제 요, 자, 그 버전은 없다거나 잘못됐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것들이 있어서 저도 직접 캠브리지 대학 출판부에 이메일로 문의를 넣어 보았고 답변을 받아봤는데, 어, 그 답변이 목사님과 말씀하신, 목사님이 말씀하신 부분이랑 정확하게, 어, 이제 맞아 떨어져서, 아, 이게 목사님 말이 맞구나, 그 표준형을 비바, 반박하고 비난한 주장들이 다 틀렸구나, 이렇게, 어, 검증을 해보았고, 그래서 그 결과 표준역이 실마, 신뢰할 만하다고 생각하게 돼서, 어, 표준역을 이제 보기로 결심을 했고, 저희 가정이 가정 예배를 드린 지 약 이 년 정도 지났을 쯤에 저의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예배가 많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아내도 영적으로 많이 다운되어 있었고 아이들도 영적으로 아직 미숙한 상태라 가정의 영적 회복을 위해서라도 교회를 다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표준역과 갈보리 침례교회를 알게 되었고 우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보았습니다. 어, 희재 자매에게도 설교를 같이 들어보자고 권하였습니다. 다행히도 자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었습니다. 제가 갈보리 침례교회에 가보고 싶었던 또 다른 이유는 전도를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있었는데 어떻게 어, 해야 될지 방법도 잘 모르겠고 또 너무나 용기가 나지 않아서 잘 할 수가 없었는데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구령하는 교회라는 것들을 여러 통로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 어, 함께 동참하면 저도 전도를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희재자매가 권유한 대로 일단 혼자 먼저 교회 예배 한 달가량 참석해 보았고 그 이후에 괜찮다고 생각이 되어서 자매 아이들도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참석하면서 어, 카톨릭의 정체와 그들의 잘못된 교리를 성경을 통해 거침없이 지적하고 교단교회의 문제점, 바른 성경 번역본에 대한 기준 등 제가 고민하고 갈등하던 문제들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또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는 목사님의 강의 설교를 들으면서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함을 느꼈습니다. 어, 제가 그 당시에 카톨릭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요한계시록의 예언을 예로 이렇게 들면서 카톨릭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을 얘기하시던 어떤 목사님이 카톨릭의 항의를 듣고 어, 다시 돌이키고 카톨릭에 대해서 다시 잘못된 얘기를 그 더 이상 하지 않는 그런 걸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아, 카톨릭의 영향력이 엄청나구나. 그리고 카톨릭이 또 얼마나 또 잘못된 종교인지 잘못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 근데 그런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되게 답답했었는데, 어, 어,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시원하게 좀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그런 마음이 들었고요. 그래서 갈보리 침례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기회를 통해 교회를 섬기며 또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식지 않고 지속되기를 기도하고, 또 바른, 바른 말씀에 대한 이 바른 말씀 킹제임스 성경 표준역이 대한민국에 널리 보급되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상 회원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